자, 2019학년도 수능 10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그림같이 점전하 ABC가 X축상에 고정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A와 C의 전하량 크기가 같대요. 자, A하고 C의 전하량 크기는 같아. 같은 애가 있고요. 지금 잘 보게 되면 그래서 여기는 방향, 이게 어떤 전하인지 주어졌지만 지금 A는 안 주어졌네요. 그쵸? 그리고 B와 C는 양전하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X는 제로에서 전기장 0이다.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균형점이 여기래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X표로 놓을게요. 문제는 A하고 C는 전하량이 같다 그랬는데 거리도 어떻게 되냐면 똑같이 떨어져 있어요. 그쵸? 이해 가죠? 자, 그럼 얘네들은 사실은 같은 전하라면 여기가 균형점이 맞고 다른 전하라도 균형점이 맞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 B라는 애가 있다는 거죠. 만약에 같은 전하라면 요 내부점에 지금 A와 C의 내부점에 지금 여기 균형점이 있는 게 맞는데 B가 있으면 얘에 의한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똑같은 애들이기 때문에 똑같은 거리에서. 그러니까 얘가 같은 전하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즉 얘가 마이너스 전하가 돼야지만 얘는 당기고 얘는 이제 밀어주는데 요 녀석이 얘네들을 다 밀어주는 효과가 일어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만약에 똑같은 녀석이라면 마이너스 잘 안 보이는데 마이너스로 할게요. 똑같은 녀석이라면 얘가 없을 때는 당연히 균형이 되겠지만 중심점에서 얘 있을 때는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똑같은 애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A는 음전하라는 사실 우리가 바로 체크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니은 보면 전하량은 B가 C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우리가 한번 직접 해봐야 되겠어요. 한번 볼게요. 플러스 1짜리를 여기다 놓는 거니까 A에 의해서 잡아당겨요. A는 이렇게 요 균형점에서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그 크기를 우리가 계산하면 거리가 3이죠. 그 다음에 요 녀석의 전하량은 그냥 Q로 놓을게요. Q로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A에 의해서 잡아당기는 거는 9분의 Q가 되겠고요. 자, 요 C에 의해서는 플러스 1을 밀죠. 똑같은 거리에서 똑같은 녀석이 밀고 있습니다. 그럼 얘도 얼마가 되냐면 9분의 Q가 되는 거예요. 총 얘네들이 지금 잡아당기고 미는 게 얼마가 되냐면 9분의 2Q가 되겠죠. 그럼 반면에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얘가 얘네들을 어떻게 된다? B는 여기 있는 플러스 1짜리를 밀어줘야 돼요. 근데 거리가 1이잖아요. 1이고 이 녀석하고 같아줘야 되니까 여기 전하량이 얼마가 돼야 되냐면 이 자체가 9분의 2Q가 돼야 되겠죠. 그래야 얘네들이 평형을 이루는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B는 얼마가 되냐면 전하량이 9분의 2Q가 되겠고 C나 뭐 A는 Q로 놨잖아요. 그렇죠? 그럼 누가 더 크냐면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Q가 더 크죠. Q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B가 C보다 작다. 이것도 맞는 내용 되겠고요. 자, A를 D로 옮겨서 고정시켰대요. 자, A를 D 쪽에다가 D가 여기네요. 여기다가 마이너스짜리를 놨는데 잘 보면 알겠지만 B보다는 지금 AC가 큰 애들인데 B가 얘네들이 지금 잡아당기고 이렇게 당겨주는 거를 쉽게 말하면은 이제 맞먹을 수 있는 이유는 가깝기 때문이죠. 근데 실제 큰 녀석, B보다 큰 녀석이 가까운 같은 거리에 위치 왔다면 얘에 대한 효과가 갑자기 커져 버립니다. 그래서 플러스 1짜리는 얘에 대한 효과 때문에 어떻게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니까 이쪽으로 당기는 그런 전기력을 받겠죠. 그래서 전기장이 이쪽 오른쪽 방향이 될 겁니다. 그래서 X는 0에서 전기장의 방향 플러스 X 방향이다. 이것도 맞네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